기억되고 각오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여러분 오늘 하루 잘 지내셨죠? 네, 좋은 날입니다. 날마다 좋습니다. 우리 히브리서를 보시겠습니다. 3장, 히브리서 3장 12절로 15절까지. 예. 히브리서 3장 12절로 15절까지입니다. 한 절 한 절 교독할까요? 함께 교독할까요? 제가 12절 먼저 읽을게요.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늘 우리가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까지요. 네, 아멘. 네, 이 히브리서 3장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안식입니다. 예, 안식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어떻게 지내셨는가요? 예, 편안하게 아니면 화를 내면서 또 하루를 보내셨나요? 아니면 언짢은 일이 있어서 잔뜩 찌푸리면서 지내셨는지요? 네, 그러지 말라는 것이죠. 예, 오늘이라는 날, 저는 쭉 처음부터 쭉 읽으면 오늘이라는 말이 몇 번 나와요. 7절도 나오고, 네, 지금 우리 읽었다시피 15절도 나오고 13절도 나오고, 예, 이런 말이 쭉 나오는데요. 예, 결론은 이겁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오늘을 함께 지난다면 그 무엇도 우리를 현혹되게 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금방 읽었듯이, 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이런 말처럼요. 우리는 금방 죄의 유혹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강팍하게 되지요. 네, 그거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 처음에 보면요, 모세하고 비교를 하는데요. 예, 3장 처음을 보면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저와 여러분을 얘기하는 것이죠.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고민하란 얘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오늘이라는 주제에 예수를 얼마나 생각하고 살았는가 한번 오버랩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모세는 여기서 이제 3장에서 말씀하시기를 모세는 하나님의 종으로 열심히 그 임무를 잘 감당했다. 근데 하나님의 종이었었다.
하나님의 종이었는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같은 일을 했는데 그 집의 아들이다. 그게 차원이 다른 것이죠. 종은요, 둘로스 하는 그 종의, 헬라어로 둘로스 하는 이 종이라는 것은 묶여 있다는 뜻이에요. 묶여 있으니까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주인의 명령하에 그냥 따르는 것이죠. 하고 싶은 거 하고 뭐 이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시키는 그 일들을 해야 되는 것이 종의 임무예요. 그러나 아들은 또 다르죠. 아들의 권위는 또 다르죠. 아버지의 하는 일은 물론이지만 묶여 있는 게 아니죠. 묶여서 마음대로 꼼짝 못하고 뭐 그러는 지위가 아니죠. 아들은 아버지의 그 권위를 그대로 이어받고 그 권위를 또 누릴 수 있는 게 아들의 권리죠. 우리가 그 아들과 같이 동행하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건 그럽니다. 그 아들과 동행하여서 안식을 취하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내일도 그렇고 또 모레도 그렇고 다가오는 우리한테 새로운 날들이 계속 올 텐데 그야말로 새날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그 새날을 어떻게 쓰시는가 대해서 고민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 새날에 주어지는, 누구를 믿거나 안 믿거나 모든 사람들한테 주어지는 그 새날을 여러분이 어떻게 계획을 하고 어떻게 짜임새 있게 할 거냐 말이죠. 우리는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우리 매일 아침에 새롭게 탄생을 해요. 새롭게 탄생해요. 그 시편 2편에 보면요, 내가 너를 낳았다. 너는 내 아들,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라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낳았대요. 그러면 우리는 말 그대로 하면 날마다 새롭게 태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한테 주어진 건 다 새로운 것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고민은 내일 가져갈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렇죠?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오늘 고민은 그냥 오늘에 끝나는 거예요. 고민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내일은 또 내일에 합당한 고민을 하면 되는 것이고, 그 그리스도 안에서 그냥 고민하고 그게 또 해결될 때 또 기다리면 되는 것이, 기도하면 되는 것이죠. 고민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저도 고민 많아요. 예, 저도 고민이 많고 당장 해결돼야만 되는 일들도 눈앞에 지금 있는데 뭐 어떡하겠어요? 왔다 갔다 한다고 해결되는 일도 아니고, 예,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겠죠? 기도하면 되겠죠? 예, 그 믿음 가지고 그냥 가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 믿는 사람이 세상 사람하고 다른 게 그런 것이죠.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고 만져지진 않지만 그래도 확실히 그분이 계신 거, 예, 살아계신 그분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나의 삶을 주관하신다는 그 확신이죠. 그래서 오늘도 탄생해서 그 오늘의 오늘 그리스도와 함께 안식을 취하는 그 날이죠. 아무리 복잡하고 그래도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날마다 새롭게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늘 감사해야 돼요. 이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하고 눈이 와도 감사하고 눈이 와서 미끄러져도 감사하고 뭐 그렇죠? 감사하지 않을 이유가 없잖아요. 여러분 훈련을 참가해서 지금 한참 힘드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래도 감사하셔야죠.
예, 그렇지 않고 힘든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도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도 참 감사한 것이죠. 진짜 감사한 것이죠. 오늘 <clears throat> 누가복음 5장에 보면요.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이런 일이 있습니다. 중풍병자 친구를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집에서 전하고 있는데 꽉 차서 들어가질 못하죠. 그죠? 여러분 기억나시죠? 꽉 차서 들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천장을 뜯습니다. 유대 그 집들은 이렇게 흙집으로 싸서 위에 이게 금방 이렇게 뜯을 수가 있거든요. 거기다 친구를 매달고 이렇게 내려보내죠. 예수님 앞으로. 그래서 중풍병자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시잖아요. 내 자리를 들고 일어서라, 가거라 그러잖아요. 자리를 들고 가잖아요. 그 사람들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오늘 우리는 신기한 일을 보았다 그래요. 오늘 우리는 신기한 일을 보았대요. 그러면 오늘 이 히브리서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 너희가 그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처럼 거역하지 말라고 그래요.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내가 생각했던, 계획했던 그 오늘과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오늘이 다르다는 것이에요. 중풍병자하고 같이 있었던 그 많은 무리들, 그 사람들이 맞이했던 그 오늘과 떨어져 있었던, 예수님을 모르고 밖에 있었던 그 사람의 오늘은 다르죠. 여러분이 선택하셔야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왔던 사람들이 오늘 내가 신기한 일을 보았다 하는 이 고백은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엄청난 일이란 말이죠. 그러면 그의 동기가 뭐냐? 그 친구를 데려온 그 친구의 중풍병자 걸린 그 친구를 데려온 그 친구의 믿음이 대단하기도 하지만 그 무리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왔던 그 사람들, 그죠? 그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 사람들의 오늘은 귀한 오늘이에요. 그렇지만 똑같은 환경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그냥 귀담아 듣지 않고 그냥 흘려간 사람들, 그 사람들의 오늘은 우리가 장담하지 못하지만 그렇게 내가 오늘 신기한 일을 보았다라는 고백은 없죠. 그런 일은 없죠. 저와 여러분이 하루하루 살면서 이런 신기한, 내가 오늘 신기한 일을 보았다라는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뭐를 봐서 신기한 일을 봐서 보았다는 게 아니라 우리의 지금 살아가는 고백은 이겁니다. 내가 오늘 화를 낼 수 있었는데도 옛날 같으면 화를 냈었는데, 옛날 같으면 내가 확 욕을 나왔을 건데 안 했었단 말이죠. 아, 내가 이걸 참고 넘어갔네. 신기하네. 신기한 일이에요. 나는 2박 3박 4일 2박, 내가 여태까지 금식을 3일밖에 못해. 아유, 무슨 금식을 이렇게 오래 하면 되나.
근데 견디고 있단 말이죠. 그 신기한 일이에요. 여러분, 그게 어디서 일어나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까 그게 가능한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 세상에 있으면은 이런 일이 가능하지 않죠. 내가 화나면 그냥 싸우면 되고 욕하면 되고, 예? 뭐 컴플레인 할 게 있으면 당장 가서 뭐 멱살을 잡고 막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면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그게 신기한 일이에요. 내 몸에 질병이 있어요. 내 질병이 있어요. 너무너무 아파요. 너무너무 아프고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을 바라고 낫게 해주시다는 확신이 있고 그 믿음 가지고 살다 보니 견딘단 말이죠. 견딘단 말이에요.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견뎠지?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지? 내가 어떻게 이 병이 낫지? 하는 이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신기한 일이에요. 여러분, 뭐 중풍병자가 지금도 뭐 벌떡 일어나서 자기 침상을 들고 나가 그것만 신기한 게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이런 일들이 신기한 일이라는 것이에요. 그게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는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에요. 우리가 놓치는 부분이 바로 그거예요. 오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라는 것을 놓치는 것이죠. 오늘 그냥 내가 떳떳하게 내 힘으로 살았지라는 이런 생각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그게 아니라면 믿음의 사람과 아닌 사람과 다른 점은 그거죠. 우리는 밥을 먹어도 감사함으로 기도하면서 먹고, 밥이 없으면 그냥 또 감사함으로 금식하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르잖아요. 우리는 너무 잘 알아요. 그게 신기한 일이에요. 여러분, 오늘 신기한 일을 내가 보았다는 게 이거 오늘 신기한 일이에요. 그것이 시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는 거가 맞아 들어가는 것이죠. 새로 낳은 사람이 그런 마음을 갖게 되고 새로 태어난 사람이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죠. 그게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이죠. 우리 부탁은 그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하루하루 새롭게 주어지는 일들에서 슬픈 일들이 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다 원하시잖아요. 그러나 오늘 여기 3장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죄의 속임수를 통해서 강박하게 되지 말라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죄의 속임수에 내 마음이 강박해져서 악한 마음을 품지 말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너무 피부에 와닿는 얘기죠.
예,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는 것이 광야에서 보냈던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다는 것이에요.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벌을 내렸고 40년 동안 힘든 그 세월들을 보냈다. 그렇지만 오늘에 사는 너희들, 오늘은 그렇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라는 권면의 말이죠. 14절이요. 우리가 시작할 때는 확신할 것을 끝까지 잡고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네, 우리의 믿음을 그리스도 안에서 확고하게 잡고 있으면 그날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첫 번째 말씀드린 것은 우리가 매일매일 다가오는 이 날들은 새날입니다. 우리가 설계하고 다 같이 계획 세우고 짜임새 있게 하루 일과를 보내지만 그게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 그게 새날이 될 수 있고 그게 짜증나는 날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게 첫 번째 드릴 수 있는 말이라면, 두 번째는 이겁니다. 우리가 하루를 맞이하는데 결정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어요. 그죠? 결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죠. 하루에. 그걸 하셔야 돼요. 하루는 누가복음 13장에 보면요, 이런 예수님한테 이런 사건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을 올라가시는 일이 생겼어요. 죽으러 올라가시는 거죠. 그때 예수님을 아끼는 바리새인이 몰래 찾아와서 이번엔 가지 마십시오. 이번에 가시면 체포돼서 죽습니다. 그렇게 살짝 얘기해 줘요. 그래서 딴 데 피해가 계시라고요. 피해가 계셔서 좀 여기에 수그러지면 오십시오. 우리 누가복음 13장 한번 펴보실까요? 찾아보실까요? 네, 13장 33절. 예. 네, 33절. 우리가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생각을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행동과 생각이 어떤가. 예. 보세요. 31절 제가 쭉 읽을게요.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33절 우리 한번 같이 읽을까요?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이게 예수님이 결정하는 시간이에요. 예수님이 결정하는 시간이에요. 예수님은 당신이 죽는 줄 알면서도 결정을 했었어요. 왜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거를 우리가 지금 사는 방식으로 한번 이렇게 빗대면 어떨 것 같아요?
이 길을 가면 죽어요. 이 길을 가면 뭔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 이게 하나님의 뜻인 거는 확실해요. 그럼 여러분 어떠실 것 같아요? 이게 쉬운 얘기 아니에요. 예수님은 죽는 길이에요. 이게 죽는 길인데 사람으로 생각하면 가지 말아야 돼요. 인간으로 생각하면 가지 말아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길을 갑니다. 이게 하늘의 뜻이기 때문에 갑니다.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선지자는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일이 없느니라 하고 의로운 결정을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결정을 하기는 쉽지 않지만 그래도 하려고 노력은 해야죠. 왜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죠? 우리 뭐 교회사를 봐도요, 이 부분에 많이 걸리잖아요. 예수님을 배반할래? 배반하고 살을래? 아니면 죽을래? 미국에서도 그런 일이 종종 있죠. 그래서 총에 맞은 학생들도 있잖아요. 나는 Jesus Christ, 난 믿는다 하고 총에 맞아서 죽는 경우도 있잖아요. 바로 이런 경우죠. 예, 이런 경우죠. 예, 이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길을 하루 이틀 3일 만에 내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 길이 영광의 길이었고 그 십자가의 고난이 있지만 십자가를 이겨내서 영광의 부활의 사건으로 연결이 되죠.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은 부활의 소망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그 길을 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 구약 성경에서는 롯 여인의 얘기가 또 나옵니다. 롯 여인 우리 잘 아시죠? 남편이 죽어가지고 혼자 이게 모압 여인이죠. 롯이 모압 여인인데 나오미 시어머니를 따라서 유대인으로 같이 살죠. 근데 여러분, 이거 굉장히 힘든 얘기예요. 이 고대 사회에서는요, 그야말로 자기 종족을 이렇게 사마리아 그 사람들도 정말 짐승 취급하는데 이 모압 여인은요 거의 뭐 사람 취급을 안 할 때예요. 근데 롯이라는 여인이 나오미 시어머니 따라 가잖아요. 가라 그러니까 아닙니다 어머니, 나는 어머니가 믿는 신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어머니와 같이 죽을 때까지 같이 가겠습니다. 나로 가라고 그러지 마십시오 하고 애원을 하면서 가잖아요. 그래서 유대인에 가서 살잖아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방 여인이 유대인 그 엄격한 규율에서 산다는 그 공동체에 들어가서 산다는 것은 대단한 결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한테 믿음의 결정이 있어야 돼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는 날마다 새로운 날을 받아요. 새로운 날에서 얼마나 많은 옳은 결정을 하느냐는 저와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서 결정이 되는 것이냐, 아니면 내 인간적인 두뇌 생각과 계획으로 결정을 하는가에 따라 하나님께서는 선택받은 자, 선택받지 못하는 자가 나눠지는 것이죠.
뒤에 쭉 이 히브리서 읽어보면 그럽니다. 그래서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견고하게 잡으라 그러잖아요. 믿음을 견고하게 잡고 주님 오실 때까지 그렇게 견디라 그러잖아요. 그렇게 하라면 하는 것이죠. 말씀이 그렇게 있으면 그렇게 하는 것이죠. 이 룻처럼 거기서 그렇게 자기가 결정을 하고 정말 대단한 결정을 하고 그 유대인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는 그 결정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나중에 그 후손에서 메시아가 태어나는 엄청난 일이 나오잖아요. 메시아가 거기서 태어나오잖아요. 여러분, 우리 너무 잘 알아요. 그런 하나님의 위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들한테 위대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지킨다면 이런 역사도 가능하시죠. 그죠? 여러분 다 바라고 있잖아요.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좀 딱딱한가요? 네. 우리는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뭐 정말 나약한 믿음을 하나 곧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은 믿음을 갖고 간직하려 그래도 그건 너무나 유혹이 너무 많아요. 유혹으로부터 승리하는 그 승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한테 승리고요. 오늘을 승리하는 자는 내일을 승리할 것이고요. 내일을 승리하는 자는 우리 미래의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것이죠. 누구와 함께 있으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니까. 그게 히브리서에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3장에, 특히 3장에는 그 승리하는 자만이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복잡해요. 우리 삶들은 복잡해요. 복잡하지 않은 사람들이 없어요. 어쩌면 우리가 우리 삶을 복잡하게 만들어서 살고 가고 있는 건지도 몰라요. 그러지 말자는 것이에요. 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려놓고, 복잡한 거는 그리스도한테 맡기고 그냥 오늘 하루를 감사하게 살아가면 오늘 하루를 승리하고 또 내일도 승리하면 장래도 승리한다는 보장이죠. 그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게 히브리서 3장에서 말하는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런 안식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눈 뜰 때마다 감사하고, 오늘도 내가 숨을 쉬고 있네. 오늘도 몸이 건강하네. 일할 수 있네. 저 같으면 또 연습할 수 있네. 또 여러분을 만날 수 있네 하는 기쁨이 있죠. 여러분 그런 기쁨으로 내일도 맞이하시고요. 또 그런 기쁨으로 소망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 일로 복잡할 때가 많습니다.
그것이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주를 따르는 자나 안 따르는 자나 모두 일반일터인데 하나님, 우리는 주님을 따릅니다. 그리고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저희에게 현명함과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 복잡한 일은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시며 하나님 그리스도 그 가신 길을 쫓아갈 때에 하나님 오늘도 승리하게 하시고 또 내일도 승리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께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장 되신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그 발걸음을 쫓아갈 때에 우리 앞에는 승리밖에 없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게 하시고 다시 한번 확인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게 하시고 하루하루가 날마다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림이 쌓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잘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좋은 저녁 되십시오.